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열차는
수성구민운동장, 수성구민운동장
행 열차입니다.
수성구민운동장
쪽으로 갈 승객은 승차하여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This train is for you.
Susong District Stadium. Susong District Stadium.
Thank you.
행복을 키워요. 건강하고 여유로운 우리 누리 가꿔요. 다정한 이웃처럼 변함없는 친구처럼 우리 곁엔 웃음 가득한 대구도 시철도 밝은 세상 함께 만들어요. 해피디티로 희망의 길 힘차게 달려요. 해피디티로.
이번 역은 금호워터폴리스, 금호워터폴리스 역입니다. 내리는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금호워터폴리스, 금호워터폴리스. 이번 역은 엑스코, 엑스코 역입니다. 내리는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엑스코, 엑스코. 이번 역은 복현오거리, 복현오거리 역입니다. 내리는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복현 파이브 정션, 복현 파이브 정션. 이번 역은 경대북문, 경대북문 역입니다. 내리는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Kyungpook University, N Gate. Kyungpook University, N Gate.
이번 역은 경대교, 경대교 역입니다. 내리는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Jeongdaegyo, Jeongdaegyo.
이번 역은 공군의 거리, 공군의 거리 역입니다. 내리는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Gongo Junction, Gongo Junction.
이번 역은 파티마 병원, 파티마 병원 역입니다. 내리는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Fatima Hospital, Fatima Hospital.
우리 곁엔 웃음 가득한 대구도시철도.
이번 역은 동대구역, 동대구역입니다. 내리는 문은 오른쪽입니다. 철도나 고속버스를 이용할 승객은 이번 역에서 내려야 합니다. 설화, 명곡, 안심 쪽으로 갈 승객은 이번 역에서 일 호선으로 갈아탈 수 있습니다. 구미 또는 경산 쪽으로 갈 승객도 이번 역에서 대구권 광역철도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Dongdaegu Station. Dongdaegu Station. Passengers using railway or express bus should get off at this stop. You can transfer to the red line, line number one. You can transfer to the
Daegu Metropolitan Railroad.
前方到站是동대구, 동대구站。 마모나쿠 동대구, 동대구 에키데스. 신세계 백화점으로 갈 승객은 이 번 출구로 나가십시오. 이번 역은 벤처밸리 네거리, 벤처밸리 네거리 역입니다. 내리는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Venture Valley Junction. Venture Valley Junction.
우리 곁엔 웃음 가득한 대구도시철도.
이번 역은 범어, 범어역입니다. 내리는 문은 왼쪽입니다. 법원, 검찰청 쪽으로 갈 승객은 이번 역에서 내려야 합니다. 문양, 영남대 쪽으로 갈 승객은 이번 역에서 내리고 승강장 바닥에 안내선을 따라 이 호선으로 갈아탈 수 있습니다.
This stop is Beomo. Beomo. You can transfer to the green line, line number two.
밝은 세상 함께 만들어요. 해피디티로 희망의 길 힘차게 달려요. 해피디티로.
이번 역은 이 열차의 마지막 역인 수성구민운동장, 수성구민운동장역입니다. 내리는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릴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This stop is
Susong District Stadium. Susong District Stadium.
the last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세상 함께 만들어요.
Thank you.
해피디티로 희망의 길 힘차게 달려요. 해피디티로.